반갑습니다. 아, 오늘은 상한가 종목은 없었는데 아, 기존에 추천드렸던 로보티즈랑 한농화성이 좀 잘 갔습니다. 한농화성, 로보티즈 축하드립니다. 네, 보시면은 이제 로보티즈는 유튜브 영상에서 어, 로봇주 신고가 간다라고 삼 주 전에 말씀드렸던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종목입니다. 그래서 오늘 아침에 어, 이제 좋은 기사가 나와가지고 올려드릴까 했었는데 거래량이 칠만 주 이래가지고 안 올려드렸었어요. 그러다 이제 거래 십만 주 넘겨가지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십칠 퍼센트 정도 갔습니다. 그러면은 지금 뭐 어디서 매수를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수익권이다. 뭐 오늘 수익 실현하신 분들도 계셨고요. 축하드립니다. 그다음에 이제 한농화성, 예, 저번 주 금요일날 추천주죠. 이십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그래서 보니까, 어, 오늘 이제 바로 사신 분들은 한 십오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셨더라고요. 이게 뭐 십, 뭐 이십일 퍼센트 갔다고 해서 이십일 퍼센트를 다 먹을 수가 없죠. 상한가 간 게 아니기 때문에, 어, 그 정도 이제 수익이 나신 분들이 계신다. 축하드린다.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그 다음에, 어, 케이티씨에스도 이제 단타로 텔, 텔레그램에 올려드렸어요. 그래서 오늘 한 사, 오 퍼센트대인가 올려드려가지고 십이 퍼센트까지 상승했습니다. 그래서 얘도 한 오 퍼센트 정도 수익 났습니다. 오늘 이제 종목을 좀 올려드릴까 하다가 수급이 제가 봤을 때 좀 별로였어요. 그래서 이렇게 뭐 막 알려드리는 것보다는 이제 수익이 좀 날 확률이 높은 장에서 괜찮은, 어, 종목들 위주로 좀 말씀드리려고 노력합니다. 그래서 케이티씨에스는 이제 제가 관심 있게 보던 종목인데 N자로 움직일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, 어, 이제 바로 알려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런 움직임으로 이제 상승을 했다. 그래서 저는 오늘, 어, 안정적으로 한 삼천구백 원에서 사천 원 사이 본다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. 근데 오늘 이제 사천이십 원 갔습니다. 물론 이제 정방에서 얘기했어요. 어, 이제 정방과 카톡방과 텔레그램을 다 똑같은 말을 하면 누가 결제를 하겠습니까? 그래서, 어, 좀 이렇게 다른, 어, 방향성, 이제 방향성은 같은데 이제 내용의 이런 심층도에 따라서 좀 분별력이 있다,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내일 화요일 저녁에, 어, 카카오톡, 어, 입장하실 수 있는, 어, 그런 링크를 또 올려드리니까 텔레그램에 들어와 계시는 분들은, 어, 내일 이제 오후에 올려드리는데 한시적으로 열어드리니까, 어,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마 여섯 시쯤 열릴 것 같아요. 오늘 제가 종목을 쭉 뽑아봤는데, 어, 종목을 많이 뽑았어요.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추릴까를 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. 어, 일단 오늘 정치 테마주는 이제 정방에서 얘기를 했었던 부분들이 좀 있어서 얘는 좀 제외를 했고요. 음, 오늘은 좀 약간 광범위하게 소프트웨어 쪽이라고 해야 할까요? 어, 그런 뭐 e스포츠 쪽이라고 해야 할까요? 뭐 코인 쪽이라고 해야 할까요? 아무튼 뭐 그렇게 추려볼 수 있는, 어, 종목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. 아, 일곱 종목 중에서 추릴 수 있으면 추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데브시스터즈. 제가 게임주는 얘기를 잘 안 하는 편인데 제가 주말에 봤던 글이 좀 있어가지고 어, 갑자기 좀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오늘 보이더라고요. 어, 지금 뭐 쿠키런이 대표작인가 봐요, 여전히. 쿠키런 킹덤 중국 출시만 기드, 기두렸다. 에, 뭐 아무튼 뭐 그런 얘기 나오는데 요즘에 게임 토큰 얘기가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데브시스터즈를 이제 본 결정적인 이유는 뭐 이 종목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요즘에 게임 토큰 뭐, 뭐 비트코인 연관돼서 이렇게 좀 그런 글들이 좀 많이 보여서 생각은 하고 있었던 섹터입니다. 근데 또 마침 자리가 나쁘지 않더라고요. 어, 그래서 뭐 중국발 이슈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, 일단은 뭐 게임주도 한 번쯤은 갈 때가 되지 않았나. 최근에 또 카카오 이제, 어, 그 지분 이제 카카오보다 어, 우리기술투자 업비트 쪽에 이제 지분을 갖고 있거나 좀 관계사 이런 애들이 이제 급등을 하면서 좀 또 관심이 있었어요. 위메이드나 이런 애들. 좀 둘러보다가 좀 괜찮아서 좀 보게 됐습니다. 어, 지지라인은 이제 한 사만 칠천 원. 어, 지지라인. 저항라인은 오만 오천 원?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저도 옛날 일인데 제가 옛날에 한 사, 오 년 전인가 이제 중국 그 게임 관련주를 좀 찍었었어요. 칠 년 전인가? 근데 그때 이제 제가 그 둘러봤던 이슈로는 이제 중국이 이런 도박 성향의 게임을 좋아해서 그런 쪽으로 매출이 높다. 그래서 뭐 더블유게임즈 뭐 이런 애들을 봤었던 것 같아요. 그때 또 잘 갔었어요. 넵튠이나 뭐 이런 게임주가 또 잘 가던 시즌이었는데, 그래서 이제 중국이 또 인구도 많고 그렇게 랭크가 되면 또 매출도 많이 나온다고 해서 그때 게임주가 또 한참 열풍이었습니다. 근데 그때 이후로 게임주를 잘 안 찍었는데, 아, 이번에 또 게임 관련돼서 또 눈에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좀 가지고 왔습니다. 그다음에 이제 드래곤플라이. 아, 이 동전주라 사실 추리면 추릴 수 있는데, 아, 일단 한번 이슈나 같이 둘러볼까 해서 가지고 와봤어요. 어, 아도르, 뭐, 모르피지? 뭐, 아무튼 뭐, 얘도 게임주예요.
음흠. 뭐 아무튼 뭐 이런 게임이라고 하네요. 얘는 뭐 동전주라 그냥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. 게임주가 가면 나중에 추후에 봐도 되니까요. 그 다음에 드림 시큐리티. 아, 얘는 아까 올려드리기도 했는데 오늘 종 뽑았는데 한번 올랐다 빠져서 그래서 살짝 김샜어요. 뭐 우상향하고 또 양자 암호 이슈가 또 요즘에 나오더라고요. 어, 교류의 장이 열린다. 뭐 보안 솔루션, 뭐 상용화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얘기도 계속 나오고 양자 암호가 키워드로 좀 많이 보여가지고 간만에 가져갔습니다. 드림 시큐리티 한번 검색해볼까? 어, 디아이디 기반 방문자 관리, 매직 비짓 서-, 시범 서비스 개시. 예, 뭐 아무튼 얘도 뭐 양자 암호 머식이니까 한번 보세요. 저항라인 사천백 원. 그 다음에 케이씨티. 같이 가는지 모르겠는데 얘는 드림 시큐리티가 가야 좀 볼만할 것 같아서 얘는 이제 약간 디지털 금융자산 뭐 이런 쪽이에요. 씨비디씨 뭐 옛날에 그 뭐 한국전자인증, 정보인증 이런 애들이랑 움직였던 종목이라 살짝 좀 다른 느낌이 있어요. 화폐. 맞아. 가, 그 디지털 화폐 뭐 이런 뭐 은행 뭐 화폐 뭐 이런 얘기 나올 때 움직였던 애입니다. 일단 많이 빠져서 한번 가지고 왔는데 아, 얘도 그냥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또 많이 추천하면 또 뭐라고 하니까. 유니온 커뮤니티. 자리가 한번 갈 자리라서 시세 나오고 쉬었다가 수렴을 하는 분위기가 나쁘지 않아가지고 외관 한번 볼까요? 케이페페요? 어, 엑스페릭스랑 같이 움직이는구나. 바이오인식 이민 관련주. 어, 인스웨이브. 어, 인스웨이브 한번 볼까? 오늘 엑스 머시기는 올라갔던 것 같은데? 얘 저번에 우리 추천해서 수익 먹고 나온 종목이죠. 아하, 그러면은 이제 후속주로 유니온 커뮤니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지라인이 삼천삼백오십 원. 저항라인은 일단 삼천육백 원 넘기는 거 봐야겠죠. 어, 항상 저기를 돌파 시도할 때 시세가 나오기 때문에. 그 다음에 맥스트. 아, 많이 빠지긴 했는데 사실 좀 고민이 되긴 하죠. 얘 뭐 증강현실 뭐 이랬던 것 같은데. 옛날에 그 무엇이냐, 그 뭐 잡고 댕기는 거 포켓, 포켓, 포켓볼? 뭐 그걸로 좀 움직였었던 것 같은데, 그거 움직일 때 살짝 움직였던 것 같은데. 메타버스 뭐 이런 거.
마라. 비는 거
뭐 넘기겠습니다.
어, 내가 해줄까?
크라우드웍스. 음, 여기를 다시 그 회복하는 움직임이 괜찮아가지고
이건 내 돈을 글로만 하는 기다. 말로 안 하고.
뭐 비투비, 머시기 뭐 이런 거 하네요.
어?
인공지능. 아무튼 뭐 결이 좀 비슷한 애들로 추려봤어요, 나름. 어, 크라우드웍스 지지라인 삼만 삼천오백 원,
아빠라고 아빠.
삼만, 삼만 육천팔백 원. 어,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일단 제가 그 뽑고 나서도 한 번씩 이제 좀 걸러야 하는데, 이게 또, 어, 어느 정도 지켜보고 찍어야 할 종목들도 있고, 어, 그냥 바로 좀 봐도 되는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좀 분별력을 가지고 한 번 더 걸러봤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또 따로 뽑은 종목들은, 음, 내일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뭐 텔레그램이나 카카오톡 통해서 이제 풀어드릴 테니까 많이 들어와 계시고, 유튜브 종목도 이제 뭐 바로 갈 때도 있고 늦게 갈 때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좋은 수익 내시라고 이제 선별을 해서 올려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어, 그런 거 지나치지 마시고 구독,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도 여러분들이 뭐 달아주셨을까 이제 자주 보고, 어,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지시는 거 이제 답변도 드리고 있으니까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